안녕하세요, 박시형 변호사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보통 기업회생이라 부르는 법인회생에 들어가는 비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법인회생은 상담을 하더라도 실제 진행하는 비율이 꽤 낮습니다. 여러 가지가 이유가 있지만 가장 큰 이유는 바로 돈 때문입니다. 비용을 안내받은 대표님들은 딱 두 가지 반응입니다. 이렇게 큰 돈이 들 줄 몰랐다 고 하시거나, 비용이 드는 줄은 알았지만 이렇게 큰 돈이 들 줄은 몰랐다, 이겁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꼭 미리 알려드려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법인회생에서 비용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법원에 내는 인지송달료, 조사위원, 그러니까 회계법인의 보수로 내는 예납금, 그리고 변호사한테 내는 대리인 선임료입니다. 인지대는 법원에서 받는 사법서비스 이용료입니다. 법인회생에서는 3만원이고 전자소송을 이용하면 10%가 할인됩니다. 송달료는 말 그대로 채권자 혹은 이해관계인에게 보내는 우편요금입니다. 법인회생에서는 채권자 수가 최소 수십 곳에서 많게는 수천 건에 달합니다. 중소기업이라고 해도 따져보면 20, 30곳 정도는 충분히 넘습니다. 채권자 수가 30곳이면 67만원, 100곳이면 177만원 정도입니다. 예납금은 신청 당시 자산 총액, 그러니까 부채 플러스 자본 총액에 따라 산정됩니다. 서울회생법원 실무준칙은 회생 절차 개시 신청 당시의 재무상태표상 자산, 부채 총액을 기준으로 예납금을 산정하되 조사의 난이도, 채권자 수 등을 참작해서 가감한다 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법인회생에서는 신청 시의 자산 총액 기준입니다. 50억 미만이면 1,500만원, 200억 원 미만이면 3,200만원, 1,000억 원 미만이면 5천만원, 1조 원이 넘으면 1억 1천만 원의 예납금을 책정하고 있습니다. 다만 회사의 부채가 50억 원 이하라면 간이회생을 신청할 수 있습니다. 간이회생 절차에서는 예납금이 많이 낮아지는데 최소 400만 원에서 1,000만 원 사이에서 책정됩니다. 예납금 기준은 절대적인 게 아니라 상승할 수도 있다는 점을 염두하셔야 됩니다. 다음으로 법인회생에서의 변호사 비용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3천만 원에서 5천만 원 사이를 생각하셔야 됩니다. 아무리 적게 잡아도 2천만 원 이상은 듭니다. 간이회생이라도 대리인의 품이 덜 드는 건 아니기 때문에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변호사 비용이 이렇게 책정되는 이유는 법인회생 절차가 아주 특수하기 때문입니다. 몇 가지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첫째로는 진행 기간인데 사안마다 다르지만 법인회생이 시작되면 최소 7, 8개월, 길게는 1년이 넘습니다. 법원에서 빨리 진행해 주려고 하지만 이게 생각보다 빨리 진행이 안 되는 이유가 우리나라 현실에서 회생하는 기업들이 대부분 한계에 내몰린 상황이기 때문에 급하게 알아보고 신청을 합니다. 이 때문에 사전에 구조조정이나 향후 사업 계획에 대한 준비가 없고 회생 절차에 들어와서 이런 과정을 거칩니다. 그래서 시간이 걸릴 수밖에 없고 이 기간 동안에서 대리인의 입장에서는 최소 전담 직원 1명 이상을 두어야 되는데 그 인건비를 생각하면 어느 정도의 비용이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두 번째 이유는 법인회생 절차가 고도의 전문 분야이기 때문입니다. 법인회생을 제대로 하려면 법인회생 절차에 대한 법적 이해는 물론이고 회계에 대한 전문적인 지식, 업계, 해당 업종에 대한 이해, 그리고 경영권 분쟁에 대한 이해가 뒷받침되어야 합니다. 그러다 보니 변호사를 포함해서 절차를 담당할 실무 직원, 회계사 등 다양한 분야의 전문가가 서로 협업을 해야 되는 구조이기 때문에 비용이 많이 들 수밖에 없습니다. 법인회생 자체에 드는 비용이 아니지만 꼭 생각하셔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운전자금입니다. 법인회생을 신청하면 초기에 자금 회전이 막혀버립니다. 그래서 회생 절차 초기를 버틸 운전자금, 최소 1, 2개월 어치의 운전자금이 필요합니다. 이 자금이 없이 회생 절차에 들어가면 안 그래도 정신이 없는데 회사 운영이 안 되고 매출이 일어나지 않고, 그러면 계속 기업 가치가 나오지 않고 절차를 폐지해야 되는 상황이 생깁니다. 부채 포함 자산총액이 50억 원이고 채권자 수가 30곳인 회사를 가정하면 인지송달료 70만원, 예납금 1,500에서 1,800만원, 변호사 비용 3천만원 내외로 총 4,500만원 이상의 비용이 든다고 예상하셔야 됩니다. 이상으로 법인회생에 드는 비용을 말씀드렸습니다. 법인회생은 무엇보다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그런데 대표님들은 책임감이 너무 강하시죠. 그래서 끝까지 끝까지 막아보려 하시다가 결국은 타이밍을 놓칩니다. 법인을 살리는, 기업을 살리는 최후 수단으로 법인회생을 생각하시더라도 말씀드린 정도의 비용이 들어가니까 고민만 하시다가 때를 놓치시기보다는 전문가에게 미리 적절한 조언을 얻으시기 바랍니다.